예, 제가 이제 쓴 솔롱고스의 피리에는 주인공으로 곰이 나옵니다. 이 곰 같은 경우 한국이나 러시아 그리고 중국의 소수민족, 일본 이쪽의 신화의 주인공으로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 환동해 동북아 지역에서 등장하는 곰은 여기서 보면 되게 인간과 결혼하는 곰의 얘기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군 신화 같은 경우는 호랑이와 곰이 동굴에서 쑥과 마늘로 100일의 나날을 보내다가 호랑이는 도망을 가죠. 그리고 곰은 남아서 쑥과 마늘을 먹고 그리고 100일 만에 아주 미모를 겸비한 여성으로 웅녀가 돼서 나타나죠. 이쪽에 웅진족의 곰나루 신화에서도 곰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이 곰이 등장하는 얘기는 중국 동북부 지역에서 어룬춘족과 어원커족 이 두 부족의 신화에서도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야기의 진행은 거의 비슷합니다. 어떤 식이냐면은 어떤 나무꾼이 나무를 하러 숲속에 들어갔다가 거기에서 곰을 만나는데 이 곰에게 잡혀가 가지고 동굴에서 생활을 해요. 이제 이 여자 그 곰은 낮에는 자기가 나가서 사냥을 하고 그리고 저녁 때 들어와서 다시 이 이제 그 나무꾼을 만나는데 믿지 못해서 나갈 때에는 돌로 동굴문을 닫아놓고 나가고 들어오고 이런 생활을 하다가 둘이 이제 관계를 맺고 새끼를 낳죠. 새끼를 낳고 나면은 이제 상대를 신뢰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정신줄을 놓고 어떤 날부터는 동굴문을 막진 않은 거죠. 하지만 완전한 곰이 아니었던 이 나무꾼은 신뢰를 쌓은 후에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인간 세계로 돌아오고 싶은 유혹을 떨치지 못하죠. 그래서 밖으로 뛰쳐나와서 배를 떠내려가는 이제 그 가는 배를 하나 붙잡아 타고 인간 세계로 돌아오려고 하는데 이 사실을 안 곰이 쫓아오다가 새끼를 안고 쫓아오다가 여기서 곰나루 신화에서는 자기와 새끼가 둘 다 물에 빠져서 죽는 신화죠. 그런가 하면 어룬춘족이나 어원커족이 가지고 있는 신화에서는 반을 잘라요. 그래서 하나는 이 저기 그 남자 나무꾼한테 던져주고 반은 자기가 갖죠. 반씩 나누면 이게 어떻게 살아 하지만 신화니까요. 그래서 이 저기 어룬춘족과 어원커족은 곰의 자손이다라는 얘기를 자신들 그 대대손손 내려보내고 있는가 하면은 곰나루 신화에서는 둘 다 빠져 죽었기 때문에 그 후손이 남아있질 않았겠죠. 그래서 어떤 부족의 멸족을 상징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고 있죠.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식으로 이쪽 그 동북부 지역이나 한국의 그 단군 신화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그런 신화의 요소가 곰을 소재로 한 주인공으로 등장을 하죠, 곰이. 그리고 일본의 아이누족 같은 경우 후쿠오카 부족, 그러니까 그 민족인데 이들에게는 이오만테 풍습이 있죠. 아직 어렸을 때에 그 곰을 잡아다가 아주 그 귀하게 잘 키우죠. 먹을 거 주고 보살피고 하면서 키워서 이제 그 다 자란 다음에 이 곰을 잡는 의식을 벌이는데 이때에도 함부로 하지 않고 이 머리를 화장을 잘 해가지고 저 세상으로 보내주죠. 그리고 가죽과 몸통은 자신들이 취하죠. 이때 이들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너희들 부족인 곰을 잘 대접하고 존경과 사랑을 담아서 화장까지 해서 보내주니 너희들도 우리에게 앞으로 많은 곰들을 보내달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물론 그렇게 한다고 해서 곰이 이걸 알아듣고 사람들에게 잡혀주는 건 아니겠죠. 하지만 이런 식으로 자신이 그 속한 사회에서 곰을 경외하는 마음을 의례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 곰을 잡을 때에도 함부로 잡지 않는 교육을 자신들의 민족들에게 각인시키는 거죠. 그러면 왜 곰인가 하면은 곰은 그 꿀이, 맛있는 꿀이 어디 있는지도 잘 알아요. 그리고 겨울잠을 자고 나면 죽어 있는 줄 알았는데 어느새 봄이 되면은 새싹과 함께 다시 재생을 하죠. 그리고 힘도 막강해요. 하지만 그 힘을 함부로 쓰지 않는 곰은 인간이 보기에 고대인들이 경외하면서도 같이 지내기에 알맞은 그런 대상인 거죠. 그래서 인간이 시베리아 쪽에는 보면은 이제 샤먼이라는 독특한 신분이 있는데 이 신분은 이제 고대 국가에서는 제사장이 권력까지 가졌던 이런 그 위치였다면 이제 나중에 분리되어 나가긴 하지만 이들이 샤먼이 되기까지는 혹독한 통과 의례를 거치죠.
동굴에서 겨울잠을 자는 곰들처럼 이들도 이글루 안에서 그 좁은 안에서 모피 한 장 걸치지 않고 여기서 지냅니다. 그래서 아주 좁은 공간에서 금식을 하면서 지내죠. 엿새째 되면은 뜨거운 물 한 모금 딱 마셔요. 그리고 보름을 다시 금식을 한 뒤에 그때 또 물 한 모금을 마시고, 그리고 열흘을 다시 금식하게 되면은 이제 한 달 걸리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아주 소량의 부정타지 않은 음식을 허락받을 수 있어요. 마치 손에 묻은 꿀을 달기달게 핥는 곰처럼 곰이 되어가는 과정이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혹독한 과정을 거쳐 나온 이런 그 사람은 트랜스 상태에 빠지게 되면은 그때 이제 정령과 만나게 되고 거기에서 많은 예지력을 발휘하게 되는 거죠. 꿈결인 듯 희미한 의식으로 만나게 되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샤먼은 겨울잠을 자고 난 곰처럼 재생 능력을 가졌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실제로 이쪽에서 이렇게 샤먼을 만나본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그들의 능력은 그냥 요즘 우리가 얘기하는 그 무당이라고 이렇게 격하하는 이런 사람들하고 아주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고, 이게 이제 고대부터 내려왔지만 그 근대 자본주의 사회에 들어와서 우리가 얘기하는 무당의 능력도 이제 좀 변질된 감은 있지만 우리나라의 그 무당은 사실 샤먼의 전통적 뿌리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것의 시작은 이쪽 그 시베리아 쪽인 거죠. 샤먼이 되기 위한 그 과정은 전지전능한 곰이 되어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요 얘기는 그럼 왜 곰인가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잠깐 얘기를 했지만 큰 힘을 갖고 있지만 그 힘을 함부로 부리지 않고 절제하죠. 그리고 자주 부딪히죠. 그들이 먹는 연어를 같이 먹고 그들이 먹는 고래도 같이 잡고, 그리고 그들이 먹는 꿀도 인간이 좋아하는 것이고, 친근하지 않으래 친근하지 않을 수 없는 동물인데 그들이 그것들이 있는 자리를 너무 잘 알고, 그리고 수렵의 달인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뭔가 인간에 비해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고대인들은 생각을 했죠. 그리고 생존법에서도 이렇게 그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곰과는 함께 타협을 하면서 살아가야지만 인간도 살아남을 수 있고, 그런 식의 존중 방법은 바로 고대인이 가지고 있었던 함께 살아가는 대칭적인 사고이기도 한 겁니다. 그래서 요 얘기를 처음 시작할 때 솔롱고스의 피리에서는 독도에 이제 빠졌다가 구조되는 얘기가 나오는데, 독도는 그 분쟁의 지역이죠. 근데 이 분쟁의 지역을 서로가 치킨 게임 하듯이 극한 대립으로 가서는 평화를 지킬 방법이 없죠. 여기가 누구 땅이니 누구 땅이니라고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지정학적으로 그 불리한 그 강대국에 치이는 한반도의 경우는 이것을 해결해 나갈 것은 전쟁이나 경쟁이나 분쟁보다는 평화로 해결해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해결을 해 나가는데 가질 수 있는 가치관 이런 거는 곰과 함께 했던 그 공존의 사고, 그리고 곰을 바라보는 이중적인 시선이지만 이게 서로 이렇게 대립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공존하면서 그들을 존경하면서 한편으로는 필요할 때는 먹이로 삼기도 하지만 최대한 예의를 다해서 보내주는 이런 그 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금 생각하기에 단순할 것 같지만 결코 단순하지 않은 오래된 미래인이 가지고 있는 사상인 거죠. 이걸 가지고서 독도를 지킬 수 있는 방법도 찾아 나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솔롱고스의 피리 같은 경우는 그러한 이야기들을 전반적으로 그 평화, 전쟁에서 평화로 가자는 이야기로 구성된 스토리텔링입니다.